간다! 야! 엄마! 야! 아! 지금 시간이 여섯 시 사십칠 분.
여섯 시 사십칠 분.
아, 서울에 있었을 때, 아,
지금 잘 시간이죠? 한참. 아무튼, 아, 여기가 어디냐? 바로 우리 청산도 가는, 여기 보시면 배입니다. 응.
어제 얘기했지만은 피곤한데도 설레.
응.
어제 너무 좋아서, 완도가 너무 좋아서. 아무튼 말이 필요 없어.
갑시다.
그냥 가.
네, 가가지고, follow follow me 청산도 가자.
빨리 와.
야, 좋다. 일단은, 매점, 매점 있다, 매점.
야, 금강산도 식품구역인데 밥 먹자. 라면 먹자.
아, 일단 나는 물 부으니까 앙뚜껑 하나, 튀김우동 하나,
새우깡도 하나 주세요. 새우깡 하나 해서 얼마예요? 이만 사천 원 더 줘야 되네. 그럼 만 오, 만 천 원 더 주면 되네.
자, 라면 갑니다. 유후, 춥다.
어우,
추워, 추워.
여객선 위에서 라면을 먹어야.
야, 이제 보니까 우리 이거보다 뭐 이날치, 어? 그런 것처럼 해야 돼. 음악 깔어. 빰빠빠빠빰빰빰.
범 내려온다. 범이 내려온다.
봄 내려온다. 봄 내려온다.
봄 내려온다.
그건 숯불장난이고.
범 내려온다. 범이.
범, 범바바밤밤 발라버려.
빰바바밤밤 발라버려. 옛날에는 호랑이, 호암 마마, 버뮤다 삼각지대 알지?
범바바밤밤. 어? 아.
여긴 청산도에는 버뮤다. <laughs>
근데 여기, 여기서 그거 알아? 자기장을 뿜, 여기서 자기장이 뿜으면 돼.
음.
누가?
여기서 이 섬이 자기장 뿜으면 된다고, 여기.
우와, 올라가면 더 잘 보여.
우와, 우와.
야, 야, 이게 섬이 몇 개야 도대체?
공룡, 공룡.
저 공룡이 지금 진짜 거북 아니면 공룡 옛날에 있잖아, 수룡.
저 앞에?
어.
어, 그러네.
저기서 저기 웃기게 생긴 형이 이마룡. <clears throat>
근데 진짜 여기 청산도를 또 두 번째 올 줄이야. <laughs> 우리 옛날에 촬영 때문에 왔고.
음, 여기 오니까 기억, 기억나네.
저 가면 진짜 신기하다. 범이 기지개처럼 딱 피는 것처럼, 기지개 핀 것처럼 딱 있어.
어.
자기장의 영향으로 나침반이 좌우로 흔들리는 모습을 볼 수 있대. 나침반이 좌우로 흔들리는 모습.
아니, 이 아래 다섯 있다니까.
아, 자석 없다니까. 여기, 여기서 하는 거 아니, 아니잖아요.
범이 어떤 형태의
범이 이렇게, 이렇게 움츠리고 추워서 <laughs> 이렇게 움츠리고.
추워? 아, 지금
아, 범이 이렇게, 냐! 할 때 이거. 등, 낀 거.
아, 여기가 아까 그 버뮤다 그랬잖아. 그 한자 뜻을 풀이하자면은 범이, 이슬류, 다 마늘 따. 범이 엄청 많이 있었대, 여기 이 섬에.
아, 너는 왜 이렇게 못생겼냐, 진짜?
못생겨가지고 진짜. 이게 근데 그런 거 다 알았어, 알았어. 근데 뭐 범바위까지 올라왔는데 진짜 솔직하게 말씀드리면은 범같이 안 생겼어. 그런 거보다 덩치가 죽이네 진짜 여기 진짜. 완도도 그렇고, 와, 진짜 이 청산도도 너무 좋다.
와,
그리고 차, 아, 이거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은 차는 꼭 빌려야 돼.
와, 내가, 어,
청산도도 이거 뭐 섬이지만 되게 넓어. 차는 꼭 준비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와, 야, 여기서 진짜 맥주 한 잔 먹고 싶다. 근데 정말 우리나라에도 이렇게 좋은 경치 좋은 데가 많잖아. 사람들이 몰랐을 뿐이지.
진짜 나도 이거는 완도는 홍보가 안 된 거야.
내가, 어, 그러니까 그리고
진짜. 아, 근데 여기 너무 이뻐, 청산도.
이게 다 이게 이게 다 코스모스야.
너무 이쁘다. 코스모스 피어있는. 그래서 우리가 지금 가는 곳이 어디, 무슨 길인지 알아?
서편제길 가는 거 아니야?
나이스.
요즘 젊은 애들, 어린애들 모를 거야. 서편제란 영화를 우리 임권택 감독님께서.
예.
야.
여기가 근데 보면은 코스모스 길이잖아. 봄에 오면 유채화밭 바뀌어. 어, 이게 다 뽑고 다시 유채화 심어.
아, 코스모스 뽑고?
어. 야, 여기 봐봐. 사진 찍으라고. 홈 파놨어.
와, 예술. 와.
요런 게 요즘에 우리 젊은 층들이 인스타 감성 있잖아. 음, 이런 게 풍부한 것 같아. 이거 완도나 이렇게 청산도나 찍을 데가 너무 많아. 여기 나오네, 서편제길. 이게 진짜 유명한 장면이거든.
그치. 그치. 여기가 진도, 여기 또 옆이 진도야.
밀양아리랑.
밀양아리랑은 아리랑 아리랑.
오.
이거는 여기는 전라도 진도 쪽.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서울 요 아리랑 고개를 넘어가네.
서울 아리랑.
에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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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무려. 야이씨.
크, 좋다. 약간 그때 영화를 찍었던 그 장면들이 떠오르면서 내가 마치 주인공처럼 그런 느낌을 받아. 이게 원테이크야.
아스파.
그때 당시 파격적인 촬영 기법이지.
진짜로?
아, 여기 슬로우인데 여기 슬로우 스티어 말고 저 여기 보여?
아리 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 아리랑 스리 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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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응응응 아라리가 났네. 다시 아리아리랑 스리랑 아라리.
아리 아리랑 스리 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주모!
아리 아리.
여기 술 좀 갖고 와.
이 아저씨 또 취했네, 이 아저씨. 아저씨! 저기서 딴 데 가요, 좀. 아, 여기 봄의 왈츠 촬영지구나. 여기가 봄의 왈츠 촬영지. 와, 이렇게 찍은 거야.
들어가면 돼요, 그냥? 예, 들어가면. 아, 그래요? 봄의 왈츠가 케이비에스에서 만들었구나.
서편제랑 봄의 왈츠 이런 촬영지에 오니까는 내가 연기자 된 기분이네.
음.
봄의 왈츠 촬영하려고 일부러 지은 건가, 이게?
예, 거기 여기 촬영을 하려고 적었고 촬영 끝나고 군에다가 기부를 하고 간 거예요.
그렇죠. 기부.
아, 기부한 거구나.
맞아, 기부. 음. 해봐봐. 와, 여기서 밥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
손님, 영업 끝났습니다.
네? 아, 그래요? <laughs> 죄송합니다.
예. 그럼 언제까지 있을 거예요?
가야지. 가야지.
뭐야, 이거야, 뭐야, 뭐 이게 왜 느린
사랑하는 이에게 소중한 추억을 전하세요. 편지는 일 년 후에 배달됩니다.
야, 무슨.
야, 이거 조심해야겠다. 연인하고 써가지고 보냈는데 헤어진 상태에서 보내면 이렇게 그걸 보내가지고 다른 남자 만났을 때 그런 의미도 있네.
어, 그럼. 예.
진짜 아니, 이거는 타임 슬립 되겠다.
그치, 일 년 전 거를 받으니까.
그치. 내가 지금 집을 다시 재계약했거든?
예.
이 년 살아야 돼. 그때 나에게 보내놓을게 아마.
오케이.
응.
그 안까지 안 쫓겨난다면?
그, 그치.
안 쫓겨나면 도착을 하겠지?
너는 쫓겨나야지만 속이 후련하냐?
아니, 그냥, 그니까, 예를 들어서.
나 썼어.
일 년 뒤에 볼 수 있는 거네요, 그거.
상민아, 지금은 힘들고 지쳐도 버티고 이겨내서 꽃길만 걷자. 상민이가 상민이에게. 이거 받았을 때 그때 너무 힘들고, 왜냐면 다들 코로나 때 힘들잖아. 일 년 후에는 그런 게 없어질 거야. 행복하게 다들 행복하게 지낼 거야. 야, 얘는 무슨 지한테 할 말이 되게 많았나 봐. 자기 자신한테.
나는 좀 강한 어조로. 야, 이상호! 일 년 뒤에는 어떻게 살고 있을지 궁금한데 지금보다 더 나은 삶을 살고 있을 거라 믿고 싶다. 제발 정신 차리고 잘하자, 짜샤. 막 이런, 이런 정도로.
어,
돈 많이 모아놔라. 어휴, 좀. <laughs> 이렇게.
어, 좀 슬프다.
나는 좀 현실적으로.
현실적으로.
니 이대로 넣을 거야?
어, 진짜 이제 놀 거야.
이대로 넣는데 주소도 안 적어놨어. <laughs> 보는 사람 이상호, 받는 사람 이상호 쓰고 넣으려고 했어.
아, 쳐봐. 야! 야! 야!
자, 일 년 뒤에 과연 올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되겠습니다. 이게 유튜브 감성이야.
아, 그래요?
어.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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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라리가 안 났네.
이 삼치회가 구월부터 십일월까지 이 삼치회가 가장 맛이 좋은 시기라고 합니다.
음, 음. 아, 그러면 지금 시월 달이니까 그 중간이니까 제일 맛있는 시기네.
그치?
어.
와, 근데 이게 삼치회가 두께가 진짜 참치 같은 느낌이네.
일단은
아, 근데 원래 회 같은 거 먹으려면은 연겨자에 간장에 초고추장 주거든?
밑반찬 맛있어.
여기 그게 없네? 저 사장님 죄송한데 이거 먹는 법 좀 알려주세요.
어, 김, 이거 혹시 참치처럼 김 싸는 거예요?
예, 예. 일단 삼치를 먹을 때는 한 점씩 그냥 혀에다 놔두시면은 살짝 그 녹는 듯한 느낌이 있거든요.
네. 네. 아.
흰살 생선 중에서도 가장 연한 생선이라
아.
아,
일단은 그 어, 한 점씩을 아니 이게 양념장 양념장 그릇이
네. 아, 이렇게 아, 양념장 이렇게. 아, 양념이 원래 초장 찍어 먹는데 초장 아닌가요?
청산도에서는 다 이렇게 해서 먹습니다.
아, 청산도에서 이렇게 양념장 만들어서 먹는다고.
그냥 확 푹 찍어야 돼요?
예, 예. 원래 혀에 놓으면은 녹는 듯한 느낌이 많이 들거든요. 이게 이제
음. 음.
진짜 녹네?
예.
하나 찍은 거 있었던 거.
어, 먹어봐. 그거 먹어봐.
네.
여태까지 먹었던 회랑 완전 달라. 참치도 비슷한데 근데 더 부드러운 것 같아, 참치보다.
음.
그 식감 자체를 좋아하거든요.
예.
여기 사람들이 가장 좋아했던 그 고기가 좋아하는 고기거든요.
아, 삼치회구나.
예.
나도 회를 그렇게 좋아하진 않지만은 회 먹으라면 나도 참치회 먹을 거야.
또 다른 방법으로 먹는 거 있나요?
다른 방법은 이것만 드셔도 되는데 마늘 한 점 올리시고, 예, 쌈장을 살짝 올려서 한번 드셔보십시오.
네. 여기에다가 마늘, 또 쌈장 올리네요. 아, 맛있다. 아, 이렇게만 먹으면 되는 거야, 이제? 감사합니다.
아, 예.
먹는 방법을 알려주셔가지고.
그러니까 이거 싸가지고 고, 고추 넣고.
이게 씹는 맛이 없어. 씹는 순간 없어져. 와, 이거 괜찮다. 자, 우리보다 회 전문가가 있어. 싸줄 테니까. 음. 자, 네가 그 회의 맛을 아니까 좀 표현을 해봐.
식감이 참치 쪽이랑 약간 비슷합니다.
어, 그치.
네, 쫄깃쫄깃한 것보다도 딱 씹을 때 약간 녹아내려 버리는 약간 그런 느낌. 음,
원준아, 나가라고.
네, 마지막.
아, 또, 아, 방법을 알려줬는데, 이 생김하고 밥하고 같이 먹으면 또 맛있대. 얘 회, 졸로. 어때?
음!
생김은? 생김 좋아? 생김도?
밥에 먹으면.
아, 진짜?
음. 이것도 한 삼치 매운탕인데 맛있다.
아, 정말 회 좋아하는 사람들은 진짜 이거 꼭 먹어봐야 돼.
완도하고 오늘 전복 먹방 했고 오늘도 삼치 먹방 하고 있는데 여기 불러주신 관계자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아, 이거 삼치 뱃살이래. 삼치 뱃살은 또 이렇게 먹어봐야지.
먹어봐야지. 배를 먹어봐야지.
이건 쫄깃하다. 음, 달아.
음! 단맛이 나.
오!
아무튼 여러분 청산도 오시면 꼭 삼치회는 꼭꼭 드셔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강력 추천합니다.
강추!
강추! 자, 여기, 여기가 아, 좀 아쉽네. 뭔가 오늘이 마지막 코스인데 여기가 여기 바로 단풍길, 여기 단풍나무 여기 옆에, 아, 옆에 지금 이게 뭐냐면은 원래 그 단풍이 추운 곳부터 이렇게 단풍이 지기, 지기 시작하거든. 단풍이 물들기 시작하는데, 그러니까는 여기가 거의 남단, 거의 그러니까 서울부터 이게 쭉 서울 쪽 거기 산 있을 거 아니야.
설악산부터 이렇게 설악, 서울이 아니라 설악. 아우, 진짜.
싸움 누가 이겨요?
내가 내가 얘기지.
내가 이기지. 팍 그냥. 단풍이 맨 마지막에 물드는 길이 이 길이래. 풍경 찍을 때 편집자 잘 들어. 빨갛게. 큐!
못 넣어!
못 넣어? 날로 먹으려고 하네?
얼마 줄 건데?
그치? 살짝 들었지, 물.
네, 위에는 위에는 약간 그러네.
어, 지금 드라이브 코스 사람들 오고 조심하고.
단풍나무 잎은 많이 봤는데 전 나무가 이렇게 생긴지 몰랐어요.
응. 나도.
이렇게 가지가 많고 이런지 몰랐어요.
이 가지가 여기 네 개 있는데 이런 싸가지.
청산도 와보시니까 어땠어요?
아, 근데 아까 서편제길도 그렇고 어,
아까 서편제길, 뭐, 그러니까 여기는 연인들하고 와야 된다. 응.
지금 보니까 완도는 약간 부모님들이랑 같이 가면 좋고, 청산도는 연인끼리 오면 진짜 좋을 것 같아.
그리고, 그리고, 어. 그 청산도에는 총 열한 개의 아, 줘보세요, 주세요.
솔로가 아니라 솔로길.
아, 진짜. 아, 청산도에는 총 열한 개의 솔로길. 청산도에는요, 총 열한 가지의 그 슬로길 코스가 있답니다.
아, 오늘 너무, 아, 너무 아쉽다. 오늘 원래 열한 개의 길이 있대, 슬로길이라고. 근데 이 단풍 코스가 딱 두 군데 못 갔잖아. 여자친구 생기면은 진짜 한번 찾아올 거야. 지금 뭐 하냐 근데? 지금 아쉬워서 지금 몸부림치고 있는 거 봐.
와, 옛날 나 발차 여기까지 찼는데.
야, 좀 오늘 두 길밖에 못, 두 코스밖에 못, 가, 못 갔다는 게 아쉬워.